패자전 2세트 대결 회전목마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노란색 저그 진영 신동원 선수입니다.
CJN2 히드라 신동원,
이병렬 선수에게 주도권을 내주면서 경기 끌려다녔죠. 병력 싸움에서 이병렬 선수 넘어설 수가 없었습니다. 패자전 1세트 경기 내준 상황에 경기 치른 신동원 선수고요. 이에 맞서는 6시 이병렬 선수입니다.
진에어 그린윙스 로그 이병렬.
처음 올라와서 경기를 펼치는데 주도권을 잡을 줄 알아요.
네, 아 좋았고요. 다만 이제 조심해야 할 것은 회전목마 꺼내들면 보통 저그 대 저그는 이 맵에서 선부화장 가져갑니다. 그걸 노리고 나왔죠? 팔못.
네. 산란못을 먼저 올리고 있는 신동원 선수고요.
네, 대군주 정찰이 그나마 이병렬 선수에게는 좀 희망적이네요. 네, 상대가 나올 때 일단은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근데 대군주가 이게 본진으로 방향을 잡으면은 이거 저글링 튀어나오는 거 놓칠 수 있거든요.
자, 앞마당인가요?
앞마당으로 가야 돼요. 이거 앞마당으로 가야 보이는데 본진 욕심내면은 살짝 꼬일 수도 있습니다.
네.
아, 빌드 자체가 앞마당이네요. 이거는 눈으로 확인을 해도 일단은 막아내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예. 자, 상대방은 산란못을 일찍 올렸고 저글링 추가했으면 8기까지 짜내고 있어요. 이제 산란못을 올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자, 이병렬 선수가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
자, 신동원 선수는 바로 달리죠.
내려오는 거 보죠. 6기가 전부가 아닙니다. 추가로 4기 더 찍었습니다.
이병렬 선수가 부화장 이후에 추출장은 아니기 때문에 그나마 최악의 상황은 면했지만 네, 이제 일벌레 컨트롤을 발휘해야 네, 그래도 이제 보고 맞춰나갈 수 있는 거고요.
예. 그렇죠. 자, 우측 정찰 좀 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바로 달릴 수가 있고요. 내려갑니다. 저글링 10기까지 찍으면서 초반 압박을 할 준비를 하고 있는 신동원 선수고요.
네, 본진 달려야죠.
예.
산란못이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이거 산란못 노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일벌레 나오라고.
자, 두드리면서 자, 여기서 어떤 선택을 할지. 자, 뭉치기로 좀 버텨내 마이크로 컨트롤로 드론 공격을 좀 막아야 되거든요.
그렇죠. 컨트롤 써.
자, 여기 산란못 완성이 됐고 산란못 완성이 됐습니다.
저 일벌레 파이팅 좋아요. 자, 일벌레 싸우는 그림.
두 개.
네, 감싸기.
에워싸고. 자, 여기서 5기 잡혔어요.
잘 싸우는데요?
자, 오히려 지금 저글링.
자, 일벌레가 더 8대8?
야! 자, 8개가 좀 바꾼 상황인데요.
이러면
추가 병력이 내려. 아, 이게 부화장도 지키고.
조금 애매해진 게 일벌레가 이제 똑같은 상황에서 앞마당 버장 있으니까 시간이 지나면 당연히 신동원 선수가 좋아지는 것은 이병렬 선수가 좋아진 건 있는데 신동원 선수가 가스 수급하면서 바로 준비하면은 네, 그때 타이밍 한번 변수가 있습니다.
예, 계산 잘해야 됩니다. 예. 그렇죠. 예. 두 번째 타이밍까지 지금 노려야 됩니다. 가스 채고 있죠. 저글링의 피해를 최소화하면서 조금 시간을 버텨야 되는 이병렬 선수고요.
이거 이병렬 선수는 부화장 지켰다고 해서 안심을 해서는 안 됩니다.
아, 이거 빼는 거 보세요. 두 개.
네, 흘리면 안 되고요.
예. 예, 여왕이 딱 나왔습니다. 독이. 갇혔어요.
야, 양쪽에서 이렇게 컨트롤 또 신동원 선수 자리였고요.
예. 잔긴 잡혔습니다. 일벌레 찍어나고 있습니다만 상대방이 지금 이병렬 선수 부화장은 많고
네.
네.
테크는 신동원 선수 조금 빠르고요. 발업이 찍혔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병렬 선수가 의식해야 될 것은 대군주를 보고 있습니다. 신동원 선수의 앞마당 부화장이 없다라는 것. 팔못 이후에도 녹았으면은 네, 약간 늦은 타이밍이지만 앞마당 부화장 짓는 그런 그 시간이 분명 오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았다는 것은 그동안에 충분히 가스 수급을 했다는 뜻이고 맹독충이던 저글링의 발업이던 준비되고 있다는 것은 알 수 있습니다.
네. 한 타이밍 위기가 더 찾아올 수 있다는 걸 알고 있는 이병렬 선수고요.
네.
그걸 대처를 해야 되고 신동원 선수 뚫어내야죠.
네. 자, 추가로 이제 저글링 생산을 하면서 발업되는 타이밍에 한 번 더 피해를 줄 생각을 해주고 있는 것 같고요. 뭐 입구를 심시티로 이제 좁힐 정도로 그 정도의 뭐 어떤 자원의 여유가 되는 상황은 이병렬 선수도 아니에요. 예, 그래서 이거는 이벌레만 찍고 있다가는 큰일 날 수가 있는데 정찰!
자, 모아주는데,
위로, 아!
자, 의심은 그래도 합니다.
네.
촉수를 앞마당 입구 쪽에 지었다는 것은 좋은데, 일벌레 더 찍게 되면 약간
또 한 번 보내고 있죠.
네, 더가 되네요. 이거 수열이 변수입니다.
예, 저글링 위주로 병력 생산을 해서 상대를 흔들 것인지. 지금 발업은 끝났거든요.
네, 확인했죠?
예, 내려오는 거 보고요. 자, 이 들어오는 공격을 막아내야 됩니다.
네, 가시촉수가 조금만 더 여왕 쪽으로, 그러니까 왼쪽으로 살짝만 더 있었으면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네, 노출된 점은 아직 무시 못하고요.
위치 계산 잘해야 돼요. 예, 저글링 남아있고 가시촉수 중심으로
근데 이 정도면 수비는 될 것 같죠? 예.
하나하나 지금 솎아주면서 문제 나오는 게 여왕이에요.
아, 네, 막겠다고 판단했네요, 신동원 선수도.
여왕 하나가 지금 나오죠. 예. 자, 추가 부화장에서 자원 채취로 지금 가닥을 잡고 있습니다. 자, 14개 자원이 내려왔습니다만 뭐 이득을 거두기가
그래도 네, 신동원
여왕.
예, 여왕!
선수가
자, 수혈!
수혈!
수혈 좋고요.
배틀!
네, 한 번 더 수혈 가능하죠?
수혈 한번. 예,
네.
두 번.
오! 자, 수혈로 버텼어요.
잘 막네요. 네.
근데 신동원 선수가 여기서 이제 무리한 게 약간 이제 조금 독이 된 게, 만약에 저글링으로 들어갈 것처럼 해놓고 수혈 한 번 정도 뽑아주고 이제 빼줬으면은 일벌레를 어영부영 먼저 잘 눌러주다 보니까 조금 더 이제 경기를 길게 봐도 괜찮은 쪽이 신동원 선수였습니다.
예, 이병렬 선수.
하지만 이제 여기서 저글링 잡아먹은 이병렬 선수는 똑같이 일벌레를 조금 더 눌러줄 수 있죠.
네. 자, 여기서 진영을 잘 짜면서 들어오는 공격을 막아냈고요. 앞마당 쪽에 큰 손해 없이 돌릴 수 있는 이병렬 선수.
네. 욕심 한번 내봤는데 지금은 타이밍이 뭐 존재하지 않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오, 가던데요.
바로 바퀴 준비해 주네요. 네.
자, 두드려 보려고 지금 왼쪽, 오른쪽 계속 파고드는데 돌아오는 거는 가시촉수밖에 없어요.
네. 얼마나 또 뭐 여왕이 더 나와 있나, 혹시 뭐 맹독충이나 저글링이 준비된 건 아닌가 이런 것도 이제 보고 싶어 했던 것 같고요.
예.
자, 진화장 일벌레 눌러주고 있는 신동원 선수고요. 바퀴 소굴까지 조금 있으면 완료가 됩니다.
신동원 선수의 건물 배치 보면은 이전 세트에서 얼마나 조금 괴롭힘을 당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네, 입구 쪽에 이제 거슬리는 걸 피해주기 위해서 아예 본진 부화장 옆에 그냥 다 건설해버렸죠.
네. 자, 안정기에 접어들고 있는 이병렬 선수고요.
번식 타이밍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지금. 네, 이병렬 선수 일단 가스는 좀 여유가 되는 상황인데 아직까지는 생산을 해주지 않고 있는 거고,
네, 신동원은 완성이 되죠.
이병렬 선수가
한 타이밍 정도 빠릅니다.
자원이 왜 이렇게 많이 남죠?
아, 이게 네, 추출장이 두 개라 좀 그런 것도 있고요.
저글링?
아, 이걸 노렸나요?
오, 자, 바로 저글링.
그렇다면 이왕 할 거면은 부화장을 외곽 쪽에 하나 지어놓고 이렇게 해주는 게 좋았을 것 같습니다. 네, 너무 이제 추가 부화장 없이 저글링이 뛰게 되면은 신동원 선수도 제2확장을 꼭 지키면서 이거 뭐 병력 보내야 된다 이런 생각 안 하거든요.
저글링 나는 거 봤어요.
바로 확인했고요.
봤어요, 봤어요.
그냥 부화장 취소하고 앞마당에서 버틸 수가 있죠.
예.
이걸 보면은.
저 얼마나 나가는지 그 숫자를 좀 파악할 필요가 있고요.
네. 아, 이게 좀 애매해요, 숫자가.
저 위로. 예.
네, 신동원 선수의 바퀴를 돌파하고 뭐 심대한 타격을 주기에는 저글링의 수가 좀 부족해 보이거든요.
그렇죠. 발업이 완료가 되면서 달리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노린다면은 둘 다 지키려고 한다면은 네, 어느 한 군데를 노릴 수 있습니다.
잡아야죠. 네, 확장을 늦추거나 아니면 병력을 좀 끊어줘야 되는데요. 저글링 들어가서 에워쌉니다.
근데
바퀴도 많아요.
바퀴랑 싸우는 건 좀 아닌데요?
예, 바퀴도 좀 남아있고요. 여기서 뭐 조중간에 대놓고 싸워요.
아니 이거 바퀴랑 싸우는 건 좀 아닌데 그냥 부화장만 빨리 이거 제거해주고, 그렇죠.
취소를 못하고 못 먹게 두드리면서.
이거 제거해주고 빠지는 게 제일 좋죠.
아, 그렇죠. 좀 맞더라도 좀 때리면서 취소하게 만들어주고 빠집니다.
아,
자, 올라오는 저글링 숫자를 파악할 수 있었고 바퀴로 대처가 가능했는데 우선 부화장은 취소.
다만 저글링, 네, 저글링 손해가 상당히 크고요. 처음부터 부화장 노리고 조금 더 많은 저글링 살리면서 이제 부화장 깨주고 빼줬으면은 바로 이제 신동원 선수가 바퀴 역습을 못 갔을 텐데 이거 바로 내려올 수 있습니다.
네. 이거 바퀴 단계에서 싸우면 신동원 선수가 지금 좀 많이 앞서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저글링이 가서 시간을 벌어줘야 되는데, 일단 많은 수의 저글링이 잡혔기 때문에 저 정도는 이제 추가되는 바퀴로 막을 수가 있단 말입니다.
네.
그래서 내려가고 있는 신동원 선수고요.
그렇죠. 네, 내려가죠. 더 많은 바퀴 숫자를 보유하고 있는
01업 신경제 구성.
게다가
신동원 업그레이드까지 아래 내려가면서 지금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신동원 선수는 이득 보는 싸움만 할 수 있습니다.
이거 뚫어버리면 되는 거거든요.
싸움가 안 될 것 같으면은 뺄 수 있어요.
예. 자, 내려서 압박을 하면서 일벌레 늘리네요.
자, 이 부화장 다시 한 번 더. 저 부화장을 어떻게든 깨주고 여기서 버텨야 됩니다.
예. 자, 방어타까지 이용해서 더 많은 숫자를 가지고 이득을 챙겨낸 신동원 선수거든요.
이병렬.
자, 수혈 들어갑니다.
자, 여왕 수혈 좋고요.
수혈 한번 들어가고요. 나오는 바퀴 가지고 좀 몰아냅니다.
촉수 깨졌고요.
아슬아슬.
버팁니까? 추가로 또 나옵니다. 추가 바퀴, 추가 바퀴.
오늘 신동원 선수 추가 바퀴가 여기에 오지 않게 되면 막히죠.
못 가게 만들어주면 되거든요. 그렇죠. 자, 여기 몰아내는 데까지 성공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 추가 확장 기지가 좀 돌아갈 수가 있고요.
아, 그래도 이 정도면은 결국 상황은 비슷해진 것 같습니다. 네, 신동원 선수도 부화장을 이제 잃진 않았기 때문에 약간 늦긴 합니다만 어쨌거나 이병렬 선수 일벌레 찍어주지 못했고 네, 비슷한 구도로 흘러갈 수 있죠.
네.
네.
들어오는 공격 막아낸 이후에 일벌레 늘리죠.
그렇습니다. 뭐 제이멀티의 활성화 타이밍은 그렇게 차이가 나 보이진 않거든요. 거의 비슷한 타이밍에 이제 돌아간다고 생각을 해봤을 때는 업그레이드에서 앞서고 있는 신동원 선수가 중반 정도의 타이밍을 한 번 더 잡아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뭐 지금부터 천천히 운영을 해도 괜찮을 것 같네요. 예, 굳이 급하게 뭐 들어가가지고 손해보는 전투는 안 해도 괜찮지 않나, 예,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업그레이드는 신동원 선수가 좀 앞서갑니다.
네. 그리고 이제 반대로 이병렬 선수는 여왕이 조금 더 이제 확보가 되면서 네, 아슬아슬한 수비가 필요할 때는 수혈도 충분히 이제 도움을 줄 수가 있고 이제 감시 문제가 왔을 때도 먼저 쫓아낼 수 있기 때문에 애벌레 생성 이런 것들도 생각해봤을 때는 이병렬 선수도 조금만 더 시간이 주어지면은 충분히 따라갈 만한 하고요.
네. 두 개의 진화장을 올리고 있는 상황. 자, 신동원 선수가 이전 경기부터 업그레이드 부분에서는 한 단계 앞서 나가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자, 이제 2업이 지금 완성이 되는 상황인데요.
야, 서로 완전 짜내고 있네요,
예.
그렇죠.
지금.
신동원 선수에게 이제 불안한 것은 이제 여왕의 수가 부족하기 때문에 한 번이라도 여왕 테러 당하게 되면은 급격히 네, 좀 체제가 무너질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만 업이 훨씬 더 빨라가지고 이거 공이업된 타이밍에 쭉 한번 밀고 내려볼 수 있죠.
네. 그렇습니다. 공이업 타이밍 노리고 있었어요. 신동원 선수 지금 저글링 찍죠. 여기서 승부를 보겠다는 생각이고요.
네, 일단 오염으로
네, 병력 가지고 내려갑니다.
자, 이 업그레이드가 빨리 돼야 되는데요.
오염 한 방 좋아요. 오염은 좋습니다.
신동원 선수가 한 타이밍 병력 않았지 10기가량이 더 많아요.
네, 여기서 이병렬 선수가 살 수 있다면은 그건 바로 오염 덕분이에요.
네, 자, 공이업 되고 들어가야죠.
예. 그렇죠.
그렇죠. 약간 늦었어요, 예상보다.
자, 내려와서 병력 빵 들이받고 확장기지까지 미는 그런 성과를 얻어내야 됩니다.
자, 그래도 먼저 넓게 넓게.
자, 공이업, 공이업.
얼마 남지 않았고 이제 184.
네, 저 바위 하나가 약간 신동원 선수에게 네, 걸림돌이죠. 저 바위 때문에 좋은 자리 못 잡을 수 있어요.
네.
네, 아래쪽으로 파고드는데요.
아래쪽으로.
진영 잡고 싸워야 됩니다.
진영!
추가 병력 나오면서 좋은 진영에서 이 병력을 지금 맞아 싸워야 되거든요.
자, 업그레이드 격차가 있기 때문에.
예, 한 단계 한 단계. 아, 더 많은 숫자로 지금
그렇죠.
자, 화력 발휘만 잘할 수 있으면 뚫어낼 수 있습니다.
여기 초토화시켜야 돼요.
신동원 선수.
뚫어버려야 돼. 신동원이 뚫어버려야 돼. 뚫어버려야 돼요. 20분 전이거든요. 제재 16분의 컷.
GG!
자, 신동원.
야, 역시 길게만 안 가면은 충분합니다.
예, 그렇죠.
와, 역시 네, 신동원 선수가 원하는 타이밍 딱 잡았을 때는 네, 정말 맞기 까다롭고요. 뭐 이번 세트는 전체적으로 완급 조절이 좋았네요. 네, 처음부터 이제 저글링을 압박해주고 뭐 결과적으로 막히긴 했지만 그 이후에 행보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네. 그렇죠. 16분의 경기 끝내버려서 이전 경기에서 20분 가서 경기 졌거든요. 그 20분의 그 데드라인을 예, 여기 지켜내면서 승리 따냈죠. 호박이 마차가 호박으로 변하기 전에 끝내버렸어요.
<laughs> 그렇네요. 신동원 선수 확실히 짜내고 있었고, 뭐 이병렬 선수가 아예 눈치를 못 챘느냐 그런 건 아닙니다. 이병렬 선수도 뭐 일벌레 굳이 욕심을 안 내고 완전히 바퀴를 짜내고 있었는데 그 업그레이드 한 단계 격차 그것이 이제 무시를 하지 못한다 뭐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병렬 선수가 이제 자원을 한 1200 가까이 남기면서 그때 저글링을 한 타이밍 찍어주고 그 다음에 번식지를 눌렀는데, 아, 그게 결과적으로 좀 아쉽게 됐네요. 그 눌렀던 저글링들이 조금 더 성과를 많이 거뒀어야 되지 않나 뭐 이런 생각도 해보면서 뭐 결과적으로 이 마지막 세트는 조금 더 좋은 판단이 나오면 좋겠네요.
네. 그래서 번식지 타이밍, 업그레이드 타이밍, 전체적으로 타이밍에서 이병렬 선수가 밀렸습니다.
네, 신동원 선수의 준비가 좋았죠. 일벌레도 마지막에 이제 교전이 딱 끝나는 시점에도 일벌레 한 너다섯 개 정도 부족했고, 여왕도 많으면 경기가 길어졌을 때 도움이 되겠지만 타이밍을 생각해봤을 때는 오히려 여왕의 수가 타이트하게 조여지는 것이 또 나올 수 있습니다. 네, 이런저런 면에서 신동원 선수는 원하는 타이밍을 조금 더 이제 맞추기 위해서 상당히 이제 잘 노렸다 볼 수 있겠고요. 반대로 이병렬 선수는 저글링 모아뛰는 그 타이밍에 조금 더 일찍 부화장 짓고 나가거나 이런 식으로 해줬으면 조금 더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세 번째 경기 전장은 세종과학기지입니다. 1대1 주고받았고요. 올라가느냐 떨어지느냐가 이번 3세트 경기에서 결판이 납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세 번째 대결이 시작합니다.
Yeah, my life is a roller coaster inside of a maze. I hope it's a phase. I hope it's a phase. I hope it's a phase. I feel like I'm riding away.